내 영상 보러 왔구나. 응?
지금 이 순간. 음, 아.
어, 누구?
<laughs> 누가 봐도 어린 왕자.
아, 네. 어린 왕자. 이제 미녀와 야수에서 나중에.
야, 어. 아, 바뀐 부분이요?
바뀌었어요.
와. 굉장히 몰리게 바뀐 것 같아요.
너무 집중을 해가지고.
어, 진짜.
아이고.
아이고, 저 깜짝이야. 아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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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내가 너무 죽는다.
야, 역시 나래 연극영화과야. 오. 어, hyeri.
딴, 딴, 딴.
어?
뭔진 모르고.
정답. 상조회사.
오늘도 어디 어디 한번 가셨나 봐. 이렇게 시커매.
맘마미아랑 잘 어울려.
엄마, 어머!
A whole new world, a new fantastic point of view.
아, 그럼 진이에요?
No. 딘이에요, 딘, 딘, 딘.
누가 봐도.
아, 딘이요?
딘이요. 엘라딘.
어, 뒤에도 오신다.
와우.
오야.
어, 뭐야?
뭐야?
네, 드라큘라.
아, 아, 몸이 되니까 뭐.
어, 뭐예요?
어, 뭐야 이거?
스위니 토드.
아, 스위니 토드. 아우!
어, 잘 따네. 어, 잘 따네. 어, 잘 따네. 오.
와우, 스위니 토드.
어, 그래도 윗사람은 공경해서 안 죽어.
아, 제가 이끌면 너무하잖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아, 여기구나.
어? 저 누구야?
어, 바이킹.
어, 잠깐만.
빨간 마스크?
라면 먹고 왔어? 뭐야?
바이킹 운전.
웃는 남자.
그거 아니야?
아, 웃는 남자. 요즘 대세 뮤지컬.
아, 웃는 남자. 아, 근데 얘 입이 근데 조금 맛있게 찢어졌네.
화려하다 오늘.
찢어질 거면 시원시원하게 찢어져야지.
잠깐만, 그렇다면 우리 분장 선생님이 계시잖아요.
아, 예.
네, 나래 선생님.
예.
어, 조금 더 올려줘요, 지금.
아니 이거 된 네?
돌아봐요. 돌아봐요, 돌아봐.
아니, 리터치가 들어가야 돼.
아이, 아이, 아니, 너무 조금 찢었잖아. 어?
저 계획이 아닌데 오늘.
여기서의 이제 비극은 한해는 자기가 어떻게 나오는지 몰라. 그러면서 그냥 끝까지 해야
몇 번 당했죠.
잘 나왔어요.
완성이야.
야, 완벽해.
아니, 이걸로 마지막까지 어떻게 했어?
저기 지난번에는 약간 남미 쪽에서 오신 선생님이, 어, 야, 나래 선생님이 오늘 또 잘 찢네. 됐어요? 잘 찢었어요?
부메랑 맞은 남자가 됐어.
하나, 둘, 셋.
어, 어, 야, 많이 찢어졌네.
어, 이제 이제 뮤지컬 배우 같네.
그래.
어.
원래 뮤지컬 배우는 조금 봐야 돼.
약간 케찹 이런 느낌. 아,
역시 리터치는 나래.
예, 예.
어, 예, 잘 찢어졌어요.
예, 예.
자, 오늘 나오실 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뮤지컬 특집에 함께해 주실 주인공. 자, 국보급 성대 스타 성대 킹 퀸 나와주세요.
내가 좋아하는 거다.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세상에.
아이고.
모든 가수들이 콜라보를 꿈꾸는 케이윌과 소유입니다.
반갑네요. 반가워.
네, 안녕하세요. 어, 처음 인사드립니다. 어, 맛있는 거 먹으러 왔어요. 케이윌입니다.
어. 성공하면 뛰는 거예요? 아니면 계속 붙이고 계실 거예요?
아, 금방 뛸 거예요.
어, 금방
어, 바로 떼지네.
어, 금방이요. 바로 떼지네.
네, 바로 뛰.
자, 우리 소유 씨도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유입니다.
아우, 너무 예뻐.
아,
잘 어울린다.
놀이동산 언니 같다.
아니, 공주 옷을 입으니까 약간 목소리도 약간 공주처럼 살짝 변하면서 너무 잘 어울려요.
아, 그래요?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두 분과 함께 할 텐데 케이윌 같은 경우에는 놀토 즐겨 보시나요?
어, 몇 번 봤죠?
어.
누구 나오는 거 보셨어요?
누구 나오는 거 봤지? 진짜 봤어.
누구 누구?
나 저것도 봤는데?
어떤 거요?
그 뭐야? 그
기다릴게요 저희가.
네.
예.
아니 아니 그 노래를 뭘로 하는지가 기억이 나.
아, 네네네.
노래.
아.
그 지코랑
아, 둘 중에 하나. 아,
딘.
그 딘이랑 같이 한 거.
지선 누나 나왔을 때.
버뮤다.
버뮤다 버뮤다.
아, 그때 화 많이 났죠.
네. 파트를 왜 거길 골랐어?
그러니까.
아, 맞아, 보셨네.
봤어요.
룰은 간단해요. 듣고 쓰고 맞추고 먹고.
네.
간단합니다.
듣고 쓰고 맞추고 못 먹던데?
아, 그날만 그런 거예요.
그날은 좀 그랬어요.
많이 먹었어요.
난, 아, 난 이거 이 프로 먹는 건지 몰랐어요.
먹는 거
야, 이거 빨리 먹어야겠는데 오늘.
오늘 한번 보여줘야 되겠는데.
보여드리자고.
오늘 맛있는 거 먹여드릴게요. 오늘 맛있는 거 먹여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소유 씨와의 또 관계가 우리 놀토 멤버 중에 아주 뜨거운 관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넘어가는구나.
소유와 키는 연예계에서도 유명한 남사친, 여사친. 음. 둘이 만나면 너무나 잘 맞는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주로 뭐 해요? 둘이 만나면.
집 사는데도 비슷비슷하다 보니까 수다 떨고 먹고 술 먹고
음. 자주 만나요?
음.
맛있는 거 먹고.
제 첫 번째 솔로 싱글을 소유 씨가 피처링을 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듀엣이거든요. 그래서 활동 같이 하고 그래가지고 더 친해지고.
아, 그럼 진짜. 근데 소유
갑자기 내 거 얘기하고 있는데 왜 앨범 홍보를 하냐고요. 저기요.
아니 근데 이것도 소유 씨 사연이 있는 게 KEY 씨가 조금 어, 섭섭한 부분이 있었던 게, 예, 그 피처링을 부탁했는데 좀 많이 튕기셨다.
저한테요?
아, 그래서 그 부분에서 조금
몇 번인지 셀 수도 없어요. 진짜.
아니 같이 작업하자라는 얘기는 딱 잘 되고 나서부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이 썸이 딱 잘 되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예전에는 제가
야, 야,
제가
미안, 미안.
야, 너 마음으로 얘기한 거 아니야? 들렸어 지금.
미안, 미안.
자, 웃으면서 해요. 예.
옛날에는 목소리 갖고 제가 막 맨날 성대모사하고 되게 많이 놀렸어요.
놀렸어요.
공기구 소리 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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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기구 소리 일.
뭐, 아니, 어, 어떻게 어떻게 공기구 소리 일?
성대모사 어떻게 하는데?
공기구 어떻게?
Shake it, shake it for me.
Make it louder.
노래가 아니잖아.
이거를 따라다니면서
완전 놀리는 거야.
아니 그 정도는 아닌데.
이렇게 계속 했었어요.
어.
이랬는데 내 거 하려니까 좀 필요한 거야.
그, 그 공기가. 어.
좀 필요한 거예요. 음. 그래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이렇게 안 했어요.
자, 오늘도 함께 여러분과 대결을 펼칠 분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먹방 한류 스타가 누구냐 하고 묻는다면 저는 바로 이분이라고 얘기할 거예요. 음. 바로 입 짧은 햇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이크업했네요.
캐치.
고양이.
캐츠다, 캐츠.
그때 박나래 씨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한번 따라해봤어요.
귀여워요.
네. 자, 오늘도 네, 오늘 시장 어떤 시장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지 놀토 나이스!
어, 마무리 잘한다.
자, 내일은 뮤지컬 스타 우리 놀토 멤버들이 드디어 뮤지컬에 도전한다고 합니다. 나와 주세요.
꽈배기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어, 네, 어서 오세요. 아, 어서 오세요.
그렇게 하면 뮤지컬 학과를 갈 수가 없어. 그런 발성으로는 할 수가 없다고. 따라해볼까?
펜트하우스 아니야?
펜트하우스.
성당들의 시대가 찾아왔다. 이제 세상이 두기두기 아메두기.
아, 두기두기 선생님.
그렇죠.
아.
아, 우리 제자들이에요.
다음 뮤지컬 스타를 어? 소개합니다. 누굽니까?
예뻐.
못 말린다, 못 말려.
혹시 그 라라랜드 주인공 맞죠?
맞아요.
어.
에마 스톤. 에마 스톤.
나 라이언 고슬링이야.
라이언 고슬밥 아니에요? 고슬밥.
라이언 고슬밥이래.
고슬밥.
꽈배기 나가신다 길을
어느 작품이에요?
저와 연관이 있습니다. 루팡. 셜록.
셜록.
뭔가를 찾았나요?
근데 뭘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저희 개화기 커플 할게요. 개화기.
창작 뮤지컬 많이 사랑해주세요. 창작 뮤지컬.
여러분 메인 이벤트입니다. 누구십니까?
혹시 장바짜?
One day. One day.
One day.
전 어, 레미제라블.
대빵. 대빵.
그분이 나오셨습니다. 누굽니까?
네, 네.
아나까나바까니 까네끼 바라바이 조혜련 선배님 맞네. 어, 조혜련 선배님 맞아. 어.
아이, 박칼린 씨 아니에요.
아, 박칼린. 아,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예, 예. 어,
박칼린 씨 안에 조혜련 씨 있고. 네, 다 같이 갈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박칼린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좋았어요.
자, 각자 위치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할 분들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요계뿐만 아니라 뮤지컬 무대까지 장악한 록브로가 함께합니다.
록브로.
락앤롤 입장해주세요.
하늘을 날면 내
아름다운 기억들이
윤도현입니다. Rock and roll baby! 먼저 이분부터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락을 지키는 광화문 같은 분이에요. 예. 락의 수문장 윤도현 씨입니다.
예, 놀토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화문에서 온 남자 윤도현입니다.
환영합니다. 예. 언제나 홍기종기 모여 듣고 싶은 풀 가창력 이홍기.
안녕하세요. 전역하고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자, 우리 그 사실 홍기 씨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어, 입대 전 작품으로 놀토를 또 선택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큰 사랑받고 그렇죠?
예. 네네. 예, 아니 근데 사실 입대하고 이게 방송이 나갔잖아요.
네네.
굉장히 재방이 많이 되더라고 이 프로그램이.
아, 뭐
그래갖고 공백기가 거의 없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계속 티비에 나온다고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재방이 계속 나와가지고.
네.
아.
너무 감사했어요 진짜로.
놀토 오셔가지고 새로운 맛집을 좀 찾아냈다. 그때 먹어본 그 맛집이 너무나 기억에 난다고.
예. 엘에이 갈비를 먹었는데 저희가 그때 그게 너무 맛있어서 제가 한 네 번 갔어요.
네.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엄청 소개도 많이 해줬고 병원에서도 먹고.
어디 아팠었어요?
종기 종기.
아, 종기. 홍기종기 모여 듣고 싶은
홍기종기.
그 엘에이 갈비가 좀 더 큰 역할을 한 거죠.
예, 예. 너무 맛있어요 진짜.
종기 마- 마무리. 오, 좋습니다. 오늘 그 어, 우리 윤도현 씨도 항상 놀토에 대한 물음표가 있었대요. 그게 바로 놀토의 스피커 그리고 넉살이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아, 예.
왜? 왜?
자, 일단은 스피커부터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너무 안 들리니까
아하.
맞아.
현장에선 어떨지 그게 진짜 궁금했고요.
네.
여기가 더 안 들리는데.
네.
여기 더 안 들리죠?
더 안 들릴 것 같아요. 여기 오니까.
심지어 가수분들은 인이어 착용을 하겠다 해서 저희가 가위로 잘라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한 룰은 인이어 착용은 안 됩니다.
맞아, 맞아.
아, 근데 진짜 아니에요.
아, 왜요, 왜요? 말도 아니, 왜?
아니, 방송에서 가끔 진짜 자주 보거든요.
예.
다 맞춰요.
어.
왜 안 되는 거야 여기는?
그리고 넉살에 대해서 좀 궁금증이 많다고요.
실물이 되게 궁금했는데.
여기 저기 오늘 웨이터처럼 하고 왔는데.
네. 근데 아까 여기 그 이은형 씨랑 진짜 닮은 <laughs> 닮았는지. 저도 근데 넉살 닮았다는 얘기를 들었었어요. 어? 번거지 모자 같은 거 쓰고 때 몇 명이 저보고 넉살
맞아, 맞아.
아우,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줄 알- 알았다고.
예. 눈 쪽이 그쵸?
넉살 씨가 닮은 꼴이 많네요.
눈이, 눈이, 눈이 부리부리하니까.
그러니까 넉상이 있나 보다. 라인 맞춘 사람. 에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